왜 이분은 나이를 이렇게 좀 거꾸로 먹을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오늘 이목구비의 형태도 균형감도 동안을 유지하는 굉장히 큰 비결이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공간성형외과 함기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늘 누구나 관심 있는 주제인 동안 얼굴은 과연 어떻게 생겨야 동안의 미모를 좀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동안 얼굴에 사실 대표적인 연예인분들이야 너무 많거든요. 그 중에 대표적인 연예인분으로 고현정 씨 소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고현정 씨가 얼마 전에 유튜브를 또 시작하셨더라고요. 뭐 여전히 사실 아름다우시고 여전히 또 동안의 외모를 잘 간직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오래전부터 사실은 봐왔던 배우인데 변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변하신 게 별로 없지? 라고 생각이 들면서 몇 가지 요소들이 그렇지 않을까. 고현정 씨가 71년생 만 53세가 이제 올해 되셨는데, 연예인분들이니까 사실 관리도 많이 하시고 피부도 당연히 좋겠죠. 근데 피부가 좋은 연예인들 상당히 많으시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유독 왜 이분은 나이를 이렇게 좀 거꾸로 먹을까? 이 연예인은 왜 이렇게 나이가 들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봤을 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오늘 이목구비의 형태도 균형감도 동안을 유지하는 굉장히 큰 비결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은 성형외과 의사로서 봤을 때 고현정 씨의 동안 유지 비결, 동안 유지 방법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이제 이목구비의 형태가 동안일 때 어떤 형태가 되는데 왜 이 사람은 53세가 됐는데도 무너지지 않았지? 왜 이게 유지가 되지?를 좀 역으로 저희가 발상을 좀 전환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먼저 눈인데요. 일단 눈이 예쁘죠. 뭐 예쁜 거는 사실 너무 당연한데 저희가 쌍꺼풀을 한번 만든다고 디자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깥쪽으로 갈수록 쌍꺼풀을 이렇게 살짝 펼쳐요. 앞뒤의 쌍꺼풀의 레벨이 똑같지 않죠. 쌍꺼풀이 조금 더 두껍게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바깥쪽으로 갈수록 약간 이렇게 좀 두께감이 생겨요. 이 말이 뭐냐면 이 안쪽에 있는 쌍꺼풀의 두께요 보다는 바깥쪽으로 갈수록 쌍꺼풀의 두께가 살짝 더 넓어지는 게 바깥쪽이 쌍꺼풀이 주저앉지 않음이 저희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쌍꺼풀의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나이가 들면 바깥쪽에 처짐이 제가 일어난다고 늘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바깥쪽에 처짐이 일어나면 눈이 이렇게 좀 덮여 내려오죠. 이렇게. 쌍꺼풀은 시간이 지날수록 바깥쪽의 쌍꺼풀이 계속 얇아지기 때문에 안쪽 쌍꺼풀은 어느 정도 보여도 바깥쪽 쌍꺼풀이 상당히 계속 얇아지거든요. 고현정 씨 안 그래요. 고현정 씨 눈을 한번 볼까요? 보시면 안쪽과 바깥쪽의 쌍꺼풀이요, 잘 노출이 유지되고 있어요. 이 정도 나이대가 됐고 그 다음에 피부가 아주 두꺼운 편이 아니시기 때문에 쌍꺼풀이 바깥쪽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얇은 피부로 말미암아 좀 덮여줘야 자연스럽게 노화가 진행됐다라고 저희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안팎이 쌍꺼풀이 너무 잘 보이죠. 지금처럼 아이라인을 이렇게 화장으로 그리셨는데도 불구하고 바깥쪽의 쌍꺼풀이 안쪽 쌍꺼풀보다 훨씬 더 주저앉았다 이런 느낌이 사실은 아니잖아요. 쌍꺼풀이 주는 느낌을 자연스럽고 예쁘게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안팎으로 쌍꺼풀의 곡선이 좀 유지되고 있는 면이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 눈에 띄는 동안의 유지 비결 아닌가 싶고요. 코도 얘기를 하자면 코가 너무 길면 나이가 좀 들어 보인다. 코가 짧을수록 좀 좀 동안을 유지할 수 있다. 근데 고현정 씨의 코는 적당한 것 같아요. 적당하다라는 표현이 참 애매하고 좀 어려운 건데요. 콧구멍이 극단적으로 많이 보이는 짧은 코냐? 그건 아니지만 코가 너무 길어서 콧구멍의 노출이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코가 주는 느낌들이 너무 부각이 되느냐? 그렇지가 않거든요. 코가 적당한 길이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코가 주는 느낌이 약간 옛스럽지 않다, 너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지 않는다, 이런 어떤 표현들을 쓸 수 있는 이유가 코에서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은 처짐이 좀 덜해 보인다. 코는 그 길이와 형태가 참 적절해 보인다. 눈, 코가 주는 느낌이 참 미인에 좀 걸맞는 느낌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것과 더불어 좀 다른 면들도 사실은 고현정 씨의 얼굴에서는 좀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마가요, 이렇게 잔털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헤어라인 주변에. 왜냐면 잔털이라고 하는 게 보통 이렇게 어린 사람에 잘 나타나거든요. 잔털들이 많다는 거는 이마가 아주 넓게 형성되어 있지 않다라는 표현이기도 하잖아요. 이마가 너무 넓으면 좀 더 나이가 좀 들어 봄직한데, 잔털들로 이마가 좀 탄탄하게 좀 쌓여져 있는 형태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동안을 유지할 수 있는 큰 비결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이런 얘기도 하죠. 이 상안면과 중안면과 그 다음에 하안면의 길이감을 저희가 이제 좀 비교할 때 동안은 1, 1, 0.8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1대 1대 1이 뭐 황금비다 이런 얘기를 한다고 했을 땐 하악이, 아래턱이 위쪽에 비해서 좀 덜 발달되어 있을수록 저희가 이제 동안에 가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중안면부에 비해서 하안면부가 이렇게 좀 부각이 돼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렇게 되면 조금 더 뭔가 인상이 강해 보이고 좀 더 나이가 들어 보이고 있을 수 있거든요. 고현정 씨 같은 경우에는 하악이 중안면부에 비해서는 약간은 작게 발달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동안을 유지할 수 있는 또 중요한 어떤 비율적인 요소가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요, 이 턱 라인이요, 보통 저희가 그래도 한 40대 50대가 지나면 이렇게 팔자 주름이라든지 아니면 입꼬리 주변에 뭐 마리오트 라인, 그래서 이런 주름들이 좀 보여지기 마련이고, 당연히 이제 그 주변으로 이렇게 볼륨들이 쌓이면서 턱선이 이렇게 조금 불룩하게 형성돼서 턱선이 이렇게 매끈하게 떨어지지 못하고 약간 이렇게 우들투들하게 이렇게 형성되는 경우들도 많은데, 고현정 씨는 지금 보면 이렇게 매끈하게 떨어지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중력 방향으로 뭔가 조직들이 좀 흘러내려오는 모양새가 좀 처져 보이기 마련인데 큰 주름이 좀 덜 보이는 거죠. 쉽게 말해서 매끈하게 표면 처리가 잘 돼 있으니까 나이 대비 좀 어려 보이는 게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이제 입도 너무 입술이 두껍다거나 입꼬리가 뭐 처져 있다거나 이러면 이제 나이가 좀 들어 보이기 십상인데, 입꼬리도 살짝 올라가 있는 형태고 입술의 두께도 너무 두껍지 않고 입술의 어떤 입체감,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어떤 볼륨감은 또 좋은 편이거든요. 거기에 이제 맞물려서 이제 코와 입술 사이의 인중의 길이도 너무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은 느낌이라서 동안 유지를 할 수 있는 균형감적인 요소들이 어떻게 이렇게 적절하게 잘 배치되어 있다는 느낌?
동안 유지의 요소들이 사실은 되게 많을수록 좀 더 동안 쪽에 가까울 테고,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지는 얼굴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은 고현정 배우를 예시로 좀 동안 얼굴을 유지하고 계시는 비결, 비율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뭔가 TV에서 보기에는 운동도 꾸준히 하고 뭐 식단도 유지 잘하고 이게 너무 마치 우리가 풀만 먹으면 다 동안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사실 TV에 보여지지만, 실제로는 조금은 더 이제 그런 요소들이 가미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충분히 좀 고려하면서 디자인하고 또 상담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감사합니다.